여러분은 돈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으신가요? 돈은 그저 물건이나 서비스와 교환할 수 있는 가치를 가진 종이에 불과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돈이란 것이 어떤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김승호 회장님은 이 돈의 속성이란 책에서 돈은 인격체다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돈에도 인격이 있다고요? 종이에 불과한 돈의 인격이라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고 보면 돈이 인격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을 따르는 것 같기도 해요. 예를 들어 인기 많은 연예인이라든지 유명 인플루언서, 유명한 스포츠 스타들, 그리고 리더십이 좋은 기업의 오너들을 보게 되면 그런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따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돈도 그 사람이 좋아서 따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그렇다면 김승호 회장님께서 이 돈의 속성이란 책에서 왜 돈이 인격체라고 말씀하셨는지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는 돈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지, 어떻게 돈을 대해야 우리에게 돈이 따르게 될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돈의 속성이라는 책의 목차를 보게 되면 가장 먼저 나오는 장의 제목이 돈은 인격체다 라는 장이에요. 책에서 가장 먼저 나왔다는 것은 김승호 회장님께서 그만큼 중요하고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라 생각해도 되겠죠. 이 책에서 돈은 인격체다, 돈이 사람처럼 사고와 감정과 의지를 지닌 인격체라고 하면 누군가는 받아들이기 힘들어한다. 돈은 인격체가 가진 품성을 그대로 갖고 있기에 함부로 대하는 사람에겐 돈이 다가가지 않는다. 이런 돈의 특성 때문에 나는 돈을 인격체라 부른다. 김승호 회장님께서 돈이 인격체라고 말씀하신 이유인데요. 사실 이 정도 내용만 봐서는 저도 돈이 인격체라는 것을 납득하기가 힘들었는데요. 작은 돈을 함부로 하는 사람에겐 큰 돈이 몰려서 떠나고 자신에게 합당한 대우를 하는 사람 곁에서는 자식, 이자를 낳기도 한다. 저는 이 부분을 읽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만약 어떤 사람이 어린 아이에게 친절하지 않고 그 아이를 함부로 막대한다면 막대하는 모습을 본 어른들은 과연 그 사람과 어울리고 싶을까요? 내 자녀에게 함부로 대하는 사람과 나는 과연 잘 어울릴 수 있을까? 그 사람에게 나는 친절을 베풀고 내가 가진 것을 나눠주거나 다른 사람에게 그 사람을 소개시켜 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니까 답은 정말 간단했어요. 작은 돈을 절대로 함부로 해서는 안 되겠구나. 그래서 과연 나는 함부로 하고 있는 작은 돈이 없나? 라고 생각을 해봤었는데 딱 떠오르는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로 저는 예전에 여러 은행의 계좌들이 몇 가지 분산되어 있었어요. 그러다가 주거래 은행을 만들고 그 주거래 은행만 쓰고 있었는데 그 나머지 계좌들에 소액의 돈들이 남아 있었던 거죠. 사실 저는 그걸 알고는 있었는데 귀찮아서 그냥 내버려 뒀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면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하루 휴가를 내서 두 개의 은행을 방문하고 그 은행에서 잠자고 있었던 그런 계좌들의 소액이지만 그 돈을 다 모아서 저의 주거래 은행에 넣게 됐어요. 뭐 적게는 몇천 원에서 많게는 몇십만 원까지 그 돈들이 잠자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은행에 가는 김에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모았던 동전들도 저희 집에 방치가 돼 있었어요. 그 동전들도 가지고 가서 그 잠자고 있던 계좌들의 돈과 함께 제 주거래 은행으로 입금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렇게 모은 돈은 제가 그 당시 계속적으로 모으고 있던 자산에 투자를 하게 돼요. 그리고 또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포인트도 생각이 났었어요. 자주 가던 마트, 주로 쓰던 신용카드 포인트를 확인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현금을 쓰기 전에 그 포인트를 먼저 사용을 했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 이 작은 돈을 내가 너무 함부로 하고 있었구나 라는 반성도 하게 됐고, 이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당시에 제가 그 돈을 모아서 샀던 자산이 XRP라는 암호화폐였어요. 그 암호화폐가 제가 살 때만 해도 400원에서 500원 정도였는데 지금은 가격이 많이 올랐죠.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니 이 작은 돈을 함부로 하지 않으니까 김승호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그 돈이 엄마 아빠도 데려오고 친구도 데려와서 지금은 정말 큰 돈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김승호 회장님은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돈을 너무 사랑해서 집 안에만 가둬놓으면 기회만 있으면 나가려고 할 것이고 다른 돈에게 주인이 구두쇠인이 오지 마라 할 것이다. 자신을 존중해주지 않는 사람을 부자가 되게 하는데 협조도 하지 않는다. 가치 있는 것과 좋은 일에 쓰인 돈은 그 대우에 감동해서 다시 다른 돈을 데리고 주인을 찾을 것이고 술집이나 도박에 자신을 사용하면 비참한 마음에 등을 돌릴 것이다. 이 문구를 보고 제가 정말 결심한 것이 있는데요. 절대로 절대로 가치 없는 곳에 돈을 함부로 쓰지 않겠다는 거였어요. 반드시 나에게 찾아온 돈은 내 손에 꼭 쥐고 가둬 놓으려고 하지도 않을 것이고 반드시 가치 있는 곳에 쓰겠다고요. 누군가 제 영상을 보시고 이런 댓글을 남기셨더라고요. 뭐 라코스테 티 하나 입고 부자 코스프레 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 그런데요, 저에게 이 옷이라는 것은 누군가에게 있어 보이기 위한 수단이 아니거든요. 저에게 옷이라는 것은 옷으로서 기능을 할 수 있고 재질도 괜찮고 약간의 저의 취향만 포함된다면 저에게 옷은 그걸로 만족을 주거든요. 꼭 비싼 옷을, 명품을, 그것도 남의 시선을 의식해서 사서 입는다? 그것은 저의 가치와는 맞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저는 명품을 사는 사람들이 뭐 잘못되었다거나 그들에게 저의 가치관을 강조하지는 않습니다. 그 사람이 그게 가치롭다고 생각하고 소비를 한다면 그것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더 솔직히는 다른 사람들의 행동에 대해 크게 관심이 없어졌어요. 내 인생을 살기에도 굉장히 바쁘고 굉장히 즐겁기 때문이에요. 어쨌든 저는 김승호 회장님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분의 철학이 마음에 들어서 제 삶에 적용을 시켰더니 굉장히 많은 부분 만족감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돈에 대해 김승호 회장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돈은 감정을 가진 실체라서 사랑하되 지나치면 안 되고 품을 때 품더라도 가야 할 땐 보내줘야 하며 절대로 무시하거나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존중하고 감사해야 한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돈은 항상 기회를 주고 다가오고 보호하려 한다. 저는 이 문구를 보고 돈도 돈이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갖되 그 마음이 지나쳐서 나만 바라보라고 강조하지 않고 절대 무시하는 말이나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겠구나. 진심으로 존중해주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 오히려 나만 바라봐 주기를 바라는 것보다 더 내 곁에 있고 싶어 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위에서 김승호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그렇게 인격체로 잘 대해주고 있으셨나요? 만약 그렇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다행히도 괜찮다고 합니다. 그것에 대해 김승호 회장님은 돈은 당신을 언제든 지켜보고 있다. 다행히 돈은 뒤끝이 없어서 과거 행동에 상관없이 오늘부터 자신을 존중해주면 모든 것을 잊고 당신을 존중해 줄 것이다. 돈을 인격체로 받아들이고 깊은 우정을 나눈 친구처럼 대하면 된다. 그렇게 마음먹은 순간 돈에 대한 태도는 완전히 바뀌기 시작한다. 내가 돈의 노예가 되는 일도 없고 돈도 나의 소유물이 아니므로 서로 상하관계가 아닌 깊은 존중을 갖춘 형태로 함께하게 된다. 이것이 진정한 부의 모습이다. 어떤가요? 어떻게 보면 돈이 사람보다 나은 것 같아요. 뒤끝이 없다고 하니까요. 돈이 인격체라고 받아들이려고 마음만 먹으면 된다고 해요. 어려운 일인가요? 크게 힘든 일인가요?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인가요? 진정한 부의 모습을 갖추는데 돈에 대한 이 태도만 바꾸면 된다고 김승호 회장님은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도 누군가는 불편하기도 하고 누군가는 받아들이기 힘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부를 꿈꾸는 분들이시라면 손해볼 것도 없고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니기 때문에 돈을 인격체로 소중한 친구로 받아들이시고 지금부터라도 돈을 대하는 태도를 조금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좀 부끄럽긴 하지만 저 먼저 솔선수범해서 제가 돈에 대해서 짧게 편지를 쓰고 마무리할게요.
아주 잠시 1분만이라도 시간을 내서 우리 시청자분들도 지금부터 나는 돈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은지, 어떤 약속을 해줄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직접 써보는 시간 꼭 가지시길 바랄게요. 돈아, 정말 부족한 나에게 와줘서 고마워. 때로는 아이처럼 투정을 부리고, 때로는 해야 할 일도 제때 하지 못하고, 때로는 도파민만 쫓는 나인데 너에게 더 당당한 친구가 되기 위해 항상 노력할게. 그리고 꼭 약속할게. 너를 절대로 가둬두려 하지 않을 것이고 반드시 가치 있는 곳으로 보내주기 위해서 항상 노력할게. 너로 인해 받는 편리함과 혜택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게. 그리고 나는 항상 너가 살기 좋고 머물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줄 것이고, 친구나 다른 돈들에게 나를 소개시켜 주려고 데려왔을 때 누구나 만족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먼저 만들어 놓을게. 다시 한번 부족한 나에게 와줘서 고맙고 너와의 한 약속 꼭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될게. 정말 정말 고마워.